네, 지금 시트를 좀 앞쪽 등받이는 분리시켜서 이 모다 쪽에 강제 전원을 한번 줘보겠습니다. 아까 그 다마스 바꾼 배터리인데, 아, 이 시트 움직이는데 그럼 모다 문제는 아니었다는 건데, 그죠? 움직이고 극성을 바꾸면은 예, 해지고, 모다 문제는 아니었는데 스위치, 네. 근데 문제는 이 스위치 품번이 이게 다른가 봐요. 시켰는데 이거는 삼 엠 빵빵빵 팔팔육이일 팔팔육이일 삼 엠 빵빵빵인데 전혀 다르게 움직여요. 아, 이건 뭐가 문제지? 아, 막 앞으로 가면은 막 등받이가 저 뭐고 상하로 움직이고 막 그러더라고요. 참 희한하네. 일단 이거 한번 확인을 어떻게, 참 이런 고장은 흔한 고장이 아니니까 아, 참 애매하죠. 이거 뭐 시트 이 따로 이 부속이 단품으로 공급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모다 문제는 아니잖아요. 지금 전기가 갔을 때. 그러면 시트 쪽에서 관할하는 게 또 뭐가 시트 묘들이 따로 있을 텐데, 아, 이거는 limit 스위치니까 이거는 앞뒤로 움직이는 limit인 것 같고, 이건 등받이 limit고, limit 스위치가 나갔을 확률도 전혀 없진 않을 텐데요. 아, 일단 모다 이상은 아니니까 원인이 뭔지 한번 혹시라도 아시는 분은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